오늘도 여전히 검찰의 탄압을 받고 있는 소나무당 대표 송영길 대표를 모시겠습니다.
정권을 뺏긴 것이 아니라 나라를 빼앗겼다. 제가 쓴 윤석열 검찰 범죄 카르텔 정권에 대한 선전포고 책자의 부제입니다. 나라를 뺏긴 것 같습니다. 인권과 민주주의의 후퇴는 물론이고 경제적 무능의 국정 파탄에 이어서 국가의 주권을 팔아먹고 있습니다. 독립기념관장 김형석, 빙산의 일각입니다. 김문수 장관을 비롯해서 모두 하나같이 일제가 경복궁을 군대를 통해 점령하고 고종 황제를 협박해서 내각 총리 대신 이완용 을사오적을 회유해서 찍은 을사늑약과 한일 강제병합조약이 유효한 합법적인 조약이란 말입니까? 윤석열 대통령 대답해 보세요. 김문수 장관, 조태열 외교부 장관, 김형석 관장님, 1905년 을사늑약과 1910년 한일 강제병합이 합법적인 조약입니까? 일본 국민이 맞습니까? 고종 황제가 헤이그에 이준열사를 보내서 을사늑약의 무효를 주장했던 것이 잘못이었습니까? 그래서 고종을 강제로 투입시킨 이토 히로부미의 조치가 정당했다는 것입니까? 국민들은 분노했습니다. 1919년 1월 21일 날 고종 황제가 독살되었습니다. 그를 인산일을 계기로 3.1운동의 기미년 독립선언으로 대한민국 정부가 만들어졌습니다. 창씨개명을 하지 않고 버티고 실사참배를 거부하고 일장기를 말소했던 손기정 선수의 사진 등이 모두 부질없는 짓이었습니까? 왜 독립기념관장을 하고자 하는 것입니까? 독립기념관법 제1조는 독립기념관을 설립함에 있어서 외침의 저항 극복을 하고 우리 민족의 자주와 독립을 지키기 위한 국난 극복사와 국가 발전사에 관한 자료를 수집, 보존, 전시, 조사, 연구하여 민족문화의 정체성을 확고히 하고 국민의 투철한 민족의식을 고양하고 국가의 올바른 국가를 정립하는 것을 북도조선을 목적으로 한다라고 독립기념관법 제1조 목적사항에 명기되어 있습니다. 윤석열 대통령님, 이 목적사항에 부합한 인물입니까, 김형석? 1945년 그 전에 일본이 우리나라였으면 왜 독립운동을 할 필요가 있습니까, 여러분? 정말 정신이 나간 친구 아닙니까? 이게 이 반국가 세력 맞지요?
작년에 8.15 때 윤석열 대통령의 축사로 반국가 세력을 뭐라 그래서 제가 패러디를 한 걸 다시 한번 읽어주려고 합니다. 검찰 범죄 카르텔 세력들의 준동은 쉽게 사그러들지 않을 것입니다. 군사검찰 독재 전체주의를 맹종하며 조작 선동으로 여론을 왜곡하고 민주사회를 교란시키며 민주공화국의 헌정질서를 유린한 반국가적 검찰 범죄 카르텔 세력이 여전히 활개를 치고 있습니다. 수많은 국민들의 투쟁으로 민주화가 되어 기무사, 국정원 등의 권력기관이 통제되자 권력을 독점하고 검찰의 무소불위 기소 독점주의 권력을 악용하여 민주헌정 질서를 교란하고 공격해 왔습니다. 이것이 검찰 범죄 카르텔 세력들의 생존 방식입니다. 늘 법과 원칙의 정의 애국자로 위장하고 허위사실을 유포하고 증거를 조작하고 별건 불법 수사로 자신들의 검찰총장의 부인과 장모와 처남의 범죄 행위를 은닉하고 보호하는 데 앞장서 오면서 대한민국의 사법 시스템을 무너뜨리고 대한민국 민주공화국을 무너뜨리는 검찰 범죄 이권 카르텔 세력에 맞서 반드시 승리하는 각오로 여러분 싸워나갑시다. 동의하십니까? 이 반국가 세력 한 줌도 안 되는 검찰 범죄 카르텔 세력들을 퇴진할 때까지 제2의 독립운동 자세로 싸워나갈 수 있도록 여기서 결의를 합시다. 여러분 맞습니까? 제가 시를 하나 마지막 낭송하고 마무리하겠습니다. 수주 변영로 선생이 쓴 논개라는 시입니다. 정말 이 심정으로 제가 윤석열 정권의 탄압을 얻고 곧 판결을 제가 받게 돼 있지만 윤석열 정권을 끌어안고 정말 진주 남강에 빠져 죽는 논개의 심정으로 싸우겠다는 말씀으로 이 시를 낭송하겠습니다. 논개 수주 변영로. 거룩한 분노는 종교보다 깊고 불붙은 정열은 사랑보다 강하다. 아, 강낭꽃과 같이 푸른 그 물결 위에 양귀비 꽃보다 더 붉은 그 마음 흘러라. 아리따운 그 암이 높게 흔들리고 석류 같은 그 입술 죽음을 맞추었네. 아, 강낭꽃보다 그 푸른 물결 위에 양귀비 꽃보다 그 붉은 마음 흘러라. 흐르는 강물은 길이길이 푸르르니 그대의 꽃다운 넋 어찌 아니 붉으랴. 아, 강낭꽃보다 더 푸른 물결 위에 양귀비 꽃보다 더 붉은 그 마음 흘러라. 다시 한번 이 붉은 애국심으로 윤석열 검찰 독재 타도를 위해 함께 봉기합시다. 감사합니다.
함성 하실 거면 세게 하시고요. 박수 칠 거면 세게 한번 치세요. 함성과 박수 다시 부탁드립니다. 그러니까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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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셔야 되는 거예요. 할 듯 말 듯 하면 안 돼.
스픽스는 말하는 언론입니다. 대세는 유튜브, 그중에서 스픽스. 좋아요, 댓글, 구독, 알림 설정. 여러분이 저희를 사랑해 주시고 우리가 여러분을 사랑하는 네 가지 방법입니다.